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어제 못했던 이야기들을 마저 하려고 합니다. 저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가지고 왔으니까 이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이제 일부는 사람들한테 다 들었던 걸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은 e스포츠 대회가 이제 정식으로 이제 피에스, 피에스가 아니지 이풋볼도 이제 정식으로 등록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내년부터 이천이십이 때부터 이제 e스포츠에 대한 그런 공지들이나 아니면 내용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러면은 어, 모바일 유저 쪽에서도 아무래도 e스포츠에 관련된 그런 공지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크로스 플랫폼이란 거를 정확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좀 가져왔는데, 어제 나왔던 공식 트레, 트레일러에 일단은 그 트레일러를 보시면은 이제 네 가지의 플랫폼이 나와 있죠. 네 가지 플랫폼이 다 나와 있는데 이 네 가지 플랫폼이 전부 다 이제 크로스 플랫폼이 돼가지고 이제 콘솔 유저도 모바일 유저를 만날 수 있고 모바일 유저도 이제 콘솔 유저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도입이 됐다는 거는 이제 e스포츠 면에서도 모바일 쪽에서 끼치는 영향이 아주 조금은 있을 거란 말이죠. 모바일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모바일 공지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현재로서는 뭐 대충 이런 상황이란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콘솔이 완전히 무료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냥 무료예요. 쉽게 말해서 그냥 피파 온라인 포처럼 그냥 무료인 상태에서 이제 업데이트만 조금씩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아마 시즌 업데이트 그냥 모바일이랑 가, 모바일이랑 같이 그냥 시즌이 계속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무료인 상태로 게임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피파 온라인 사 쪽에선 그래도 타격이 조금이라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시즌제는 아예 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피에스 이천이십일이 아니라 이풋볼, 그냥 이풋볼로만 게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즌제는 아예 삭제가 되고 이제 이풋볼이라는 게임 자체가 이제 새롭게 나왔다고 보시면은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러면 이제 확실히 넥슨 쪽에서도 그래도 일단 위닝이 무료로 나왔으니까 조금이라도 이제 좀 위기감이 좀 느끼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이 되고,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할 말은 이제 이게 콘솔만 해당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모바일도 그 해당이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 이제 모드들이 있잖아요. 커리어 모드, 감독 모드 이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위닝도 이제 이풋볼도 무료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 일정 부분은 돈을 내고 이제 모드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감독 모드나 아니면은 커리어 모드 같은 것도 이제 잘만 하면은 물론 게임은 무료지만, 게임은 무료지만 이제 뭐 어떤 모드를 하고 싶으면은 뭐 일정한 돈을 내서 이제 그 게임을 하는 형식으로 바뀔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모바일 유저분들한테는 되게 희소식입니다, 진짜로. 자, 컨텐츠가 없었던 이 피에스, 이 이풋볼이 이제 그래도 돈을 내면은 이제 다양한 컨텐츠들을 즐길 수가 있으니까 이 면에서는 모바일 쪽에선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 역시 돈을 좀 내서 이제 좀 모드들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모바일도 만약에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제 저도 그런 식으로 이제 컨텐츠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오늘 세 가지를 좀 이야기해봤는데, 첫 번째는 이풋볼, 이풋볼의 첫 번째는 e스포츠, 두 번째는 이제 콘솔 무료화, 세 번째는 이제 일정 유료 기능에 대해서 좀 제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뭐 새로운 정보들이 더 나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영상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